안녕하세요. 자연재생한의원 전상원장입니다. 지난번 비후성 반응에 이어서 이번에는 색소 흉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소 흉터는 이렇게 갈색으로 변하는 과색소 침착과 하얗게 변하는 저색소 침착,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색소 흉터가 생기는 특징, 생기는 이유, 예방하는 방법, 치료 방법, 저희가 치료한 사례, 이렇게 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파트별로 구분해 드릴 테니까 필요한 부분만 찾아서 바로 들으셔도 괜찮겠습니다. 먼저 색소 흉터의 특징을 살펴보면 흉터는 이렇게 네 가지로 보통 구분이 되는데요. 색소가 침착돼서 갈색으로 보이는 거, 또 하얗게 피부가 탈색되는 거, 피부가 딱딱하고 튀어나오는 비후성 반응, 그리고 움푹 파여서 꺼지는 위축성 반응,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먼저 과색소 침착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렇게 심재성 이도 화상 상처가 있었을 때 회복됐을 때 색소 침착이 된 부분도 있고 하얗게 탈색이 된 부분도 있고 이렇게 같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분도 마찬가지로 심재성 이도 화상이었는데 갈색으로 색소 침착이 상당 부분 나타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분은 표재성 이도 화상이었는데 색소 침착이 이렇게 갈색 약간 검붉은색으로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하얗게 탈색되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보통 이렇게 깊은 상처가 있었을 때 생기게 되는데요. 이분은 삼 도 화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는데 상처가 있었던 부분이 하얗게 탈색이 된 경우가 되겠고, 이분도 깊은 상처, 심재성 이도 상처가 있었는데 깊었던 부분들이 하얗게 탈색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심재성 이도 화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는데 하얗게 전체적으로 탈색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색소 흉터에 대해서 살펴보면 착색되는 흉터는 가벼운 상처에서도 생길 수가 있다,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깊은 경우에는 주로 상처의 테두리에 생긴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상처가 생기면 비후성 반응과 탈색 흉터가 같이 생길 수가 있다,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상처가 나은 후에 이, 삼 개월까지는 착색이 조금씩 심해지다가 그 후에 점점 나아지는데 그 후에도 완전히 사라지지 않으면 영구적으로 사라지지 않고 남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색소 흉터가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면 이렇게 색소를 만들어내는 멜라닌 세포가 피부의 표피층 가장 아래쪽에 분포하게 되는데, 각질 세포가 손상이 되면 멜라닌 세포에서 색소를 만들어서 각질 세포로 올려보내서 각질 세포를 보호하는 그런 식으로 색소가 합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한 반응을 통해서 이루어지고요. 이렇게 깊은 상처가 생겼을 때 조직이 원래대로 복구되지 않고 손실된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탈색 흉터가 생기는 이유는 멜라닌을 합성하는 멜라닌 세포가 표피 아래에 존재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손상이 되고 기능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완전히 다 파괴돼서 없어져 버려서 새롭게 색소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하얗게 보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갈색으로 보이는 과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는 상처 회복 과정에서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일어났을 때 멜라닌 세포가 자극이 돼서 멜라닌이 너무 많이 합성이 되게 되고 그게 쌓였다가 바깥쪽으로 이동하면서 테두리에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라지지 않고 테두리에 쌓여서 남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세히 조직 검사를 통해서 관찰한 논문이 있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맨 오른쪽 C의 정상 조직에 비해서 색소 침착이 있는 부분들은 까맣게 색소가 많이 쌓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탈색된 경우에는 색소가 아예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탈색 흉터와 착색 흉터를 비교해 봤을 때 멜라닌 세포 수 자체는 비슷하지만 기능을 하지 못하는 <clears throat> 멜라닌 세포 수 자체는 비슷하지만 탈색된 흉터의 경우에는 기능을 하지 못하는 세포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착색 흉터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염증이 심한 경우에 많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치료를 잘 받아서 빨리 나아야 염증 기간이 짧아지면서 흉터가 덜 생기게 되겠고요. 물집이 생겼는데 벗겨지지 않고 남아있는 경우에는 이게 달라붙어서 그대로 착색이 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상된 표피는 꼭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 낫고 나서 이렇게 빨갛게 보이는 시기들이 있는데 표피가 다시 생길 때까지 꼭 보습을 잘하고 자외선 차단을 잘해서 새롭게 색소 침착이 많이 되지 않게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색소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들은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과색소 침착은 엔디야그 레이저라고 보통 토닝 레이저라고 부르는 레이저인데, 색소를 레이저가 이렇게 때려서 그 색소가 부풀어서 터진 다음에 쪼개져서 몸에서 흡수할 수 있게 하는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하는 방식이 있고요. 표피형 과색소 침착의 경우에는 아예 이렇게 색소가 많이 쌓여있는 표피를 깎아서 걷어내고 새롭게 재생이 되게 하는 방식으로 치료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트라넥삼산, 비타민C 이런 약물을 사용해서 치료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얗게 탈색이 된 치료는 정말 쉽지가 않은데요. 이렇게 약물을 통해서 치료하려고 하는 시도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엑시머 레이저라고 해서 자외선 A와 같은 파장의 레이저를 조사를 해서 그 부분의 멜라닌 세포들을 자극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씨오투 레이저나 어븀야그 레이저 같은 걸로 피부를 깎아내고 손상을 주면서 다시 회복되면서 멜라닌 세포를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탈색은 착색에 비해서 잘 치료가 되지 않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치료했던 치료 사례들을 설명을 해드리면, 이분은 배에 저온화상을 입고 이, 삼 년 정도 지나서 이렇게 흉터가 남아있는 분이 되겠는데, 엔디야그 레이저를 두 번 정도 치료받았을 때 이렇게 색깔이 많이 밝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표, 표재성 이도화상을 입고 치료를 받았던 분인데, 이렇게 초기에 색소 침착도 있고 빨갛게 보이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엔디야그 레이저 그리고 이온토포레시스라고 하는 비타민C를 흡수시키는 그런 방식을 같이 사용을 했더니 색소가 점점 옅어지면서 여덟 번 정도 시술했을 때는 많이 사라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처음과 비교해서 많이 사라졌죠. 그리고 이분은 비후성 반응과 탈색, 과색소 침착이 같이 있는 그런 경우가 되겠는데, 씨오투 레이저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깎아내는 치료를 계속 반복했고요. 네 번 정도 치료했을 때 착색이 있는 부분들은 많이 사라졌고, 그 후에 계속 치료를 이어갔을 때 빨갛게 보이거나 튀어나온 비후성 반응도 많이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비후성 반응과 탈색, 과색소 침착이 같이 있는 그런 분이었었는데요. 열 번 정도 치료했을 때 비후성 반응과 착색은 많이 호전이 됐는데 탈색된 흉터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씨오투 레이저로 깎아내는 치료를 반복했더니 탈색된 부분도 많이 호전이 됐고, 지금은 엔디야그 레이저도 같이 이용해서 착색된 흉터도 계속 같이 치료하고 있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런 색소가 변화된 흉터를 치료받고 싶다면 저희 한의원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제가 어떻게 치료하는지, 치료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비용은 얼마 정도 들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